그러니까 나를 좀 또 칭찬을 해서 오늘은 잘했다. 어, 아, 이제는 더 잘할 수 있어.
아, 음, 음.
그러면서 스스로 힘도 내주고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천태암 장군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되게 오랜만에 뵙네요.
예. <laughs>
네. <laughs> 이천이십삼 년도도 이제 막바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어요.
네. 그래요. 맞아요.
음, 신년에 맞춰서 해돋이를 보러 가신 분들이 또 있으시고, 아니면 뭐 새로운 옷을 입는다는 느낌으로 목욕을 하러 가신 분들도 많으세요.
<laughs> 음. 그렇죠. 음. 네.
네, 그래서 오늘 해볼 주제는 십이월 삼십일일 때 하면은 그 한 해에 조금 뭔가 좋은 기운을 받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 같은 거를 좀 여쭤보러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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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
맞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마지막 날에는 이제 이십사 년을 받아들여야 되니까 내가 이제 계획을 크게 잡은 거나 아니면 소원에 대해서 어, 웬만하면 조그만 종이 거기다가 내가 이제 써서 이제 다 이제 몇 시냐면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요 시간에 어, 달을 보고 어, 이제 그거를 이제 소재 올리는 식으로 태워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올리고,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해돋이 맞이를 꼭 봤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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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무조건 동쪽에 동해바다만 가라는 게 아닌데, 이제 동쪽에 상징하는 청룡의 어, 용이니까 힘이 강합니다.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남쪽 라인 쪽으로 가도 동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조금 덜 붐빈 데로 가서 어, 해맞이를 좀 봐서 소원 성취를 좀 이뤘으면 좋겠어요.
네네. 음,
그리고 이제 특히 건강, 어, 그리고 이제 운 맞이를 받는 사람들은 어, 해를 이렇게 떠오르는 해를 보면서 내일 오, 올해의 운을 어떻게 받아들일 건지를 이제 기운을 많이 받아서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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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음.
선생님, 그러면은 이렇게 해돋이를 보러 가실 수 있는 분들도 있지만 상황상 못 가시는 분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런 분들을 위한 좀 그런 것도 있을까요, 선생님?
어. 음, 그러면 한 해에 이제 마무리 단계니까 어, 내가 그 전에 잘못했던 일, 어, 그리고 하고 싶었던 거를 말을 못했던 거, 사과나 아니면 이제 은혜를 베풀어야 되는데 못 베푸는 거, 그런 내용을 종이에 좀 써주고, 가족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을 요즘에는 얼굴 보고도 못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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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 거를 얘기를 좀 써서 소원을 좀 이렇게 소에 올리면서 소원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음, 음,
예.
어,
그래서 이제 사람들하고도 대인관계가 요즘에는 좀 많이 안 좋아요. 코로나 그런 일 때문에 나밖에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사람을 경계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음, 음,
그래서 마음에 이렇게 다쳤거든요.
음,
그러니까 가족끼리도 잘 왕래하다가도 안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요즘에.
음,
근데 이제 그런 걸로 인해서 아, 내년에는 아, 조금 지인들이나 이 대인관계나 그런 것도 생각을 해서 어, 내가 반성의 이 생, 생각을 하자, 이 생각으로 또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아, 어, 그렇게 하면 조금 내 안에 있는 후회 같은 거를 조금 많이 덜어갈 수 있는 거예요?
어. 응, 응. 그쵸. 그리고 특히 나를 좀 많이 칭찬해 줬으면 좋겠고, 어, 자신을.
음, 음,
어, 남을 배려한다고 자신을 좀 뒷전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좀 또 칭찬을 해서 오늘은 잘했다. 어, 아, 이제는 더 잘할 수 있어.
아, 음, 음.
그러면서 스스로 힘도 내주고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이제 한 해가 좀 잘 받아들일 수가 있겠지.
음,
자신감이 있어야 되니까 일단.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도를 보내면서 마지막 날에 하면 좀 대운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다뤄봤어요.
네. 음. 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응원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음. 음. 이제 이천이십삼 년은 잘 마무리하셔서 어 이제 자, 올해 하지 못했던 거, 뭐 이제 본인이 놓쳤던 거 그런 거를 후회하지 마시고, 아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청룡의 해니까 좀 운을 세게 받아들인다 생각하고 앞으로는 더 좋은 일만 있다고 생각을 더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음.
좀 우울한 감은 생각을 많이 안 했으면 좋겠고 좋은 게 다 갈 수 있다 이렇게 힘을 좀 많이 받아서 어, 기분 좋게 웃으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